채환의 귓전 명상.
제가 매일 백팔 배를 하는데 억지로 할 때가 더 많아요.
예.
하고 싶어서 하는 것보다.
예.
그래도 하는 게 좋습니까?
아, 저는 어제도 억지로 했어요. 십 년째 하는데도 억지로 하고 있어요. 억지로. 미치겠어. 예. 마음 다 그렇죠, 여러분. 하기 싫은 마음 다 올라오죠. 운동하기 싫잖아요. 맨날 삼십 분. 헬스 끌어놓고 또 가기 싫죠. 귀찮잖아요. 그쵸? 계속해서 하기 싫은 마음 올라올까요? 안 올라올까요? 내가, 내가 막 너무 즐거워서 막 그것 때문에 못하면 막 미칠 것 같아. 막. 그런 사람 있을까요? 약간 해다다한 사람 아니면 내가 없단 말이에요. 그쵸? 하기 싫은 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때 해야지. 지금 하기 싫은 게 여러분의 무의식일까요? 현재의식일까요? 현재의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현재의식이 하기 싫다, 하기 싫다 하면 그게 무의식에 영향을 줄까요? 주죠. 굳어지죠. 무의식은 어떻게 이루어진다고요? 현재의식이 쌓여서 퇴적돼서 단단한 모래가 되고 자갈이 되고 돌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뱃속에 십 년, 이십 년 동안 엄마 아빠가 하던 거 봐왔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활했던 거 습관 있잖아요. 그대로 십 년, 이십 년 만들어 놓은 업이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어떻게 백팔 배를 하러 가면 백팔 배를 하고 싶겠습니까? 그거를. 십 년을 해도 그거 하기 싫은데. 저는 최근에 지금 한 백 일 동안 거의 이제 일주일에 한 삼, 사 일은 산에 가서 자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 하기 싫었어요. 왜 하기 싫었냐면은 제가 매트리스를 이번에 삼백만 원짜리를 하나 구입했어요. 그 누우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왜 산에 가서 자야 돼? 산도 허락 안 받고 그 산 속에 가서 자는 거니까. 텐트도 그냥 일회용 탁 펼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밤에 어두컴컴하기 때문에 그 밤 새벽 두 시만 산에 올라가거든요. 산에 올라가서 그냥 어두컴컴하기 때문에 불을 켜고 올라가면 또 벌레들이 너무 많이 해서 그냥 더듬더듬해서 올라가요. 불도 아주 작은 거 탁 해서 탁 펼치면은 산속에 딱 들어가서 꼭대기 올라가서 탁 펼치면은 길도 없어요. 탁 펼치면은 탁 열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더듬더듬해서 은박지 하나 펴고 거기에 누워서 하늘을 보고 있다가 또 앉아서 명상하고 있다가 이렇게 해서 보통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지나면은 아침 한 일곱 시, 다섯 시 이십삼 분에 정확하게 그 새가 울거든요. 항상. 그래서 듣고 또 아침 명상하고 이걸 반복한단 말이에요. 원래 제가 그러지 않았었어요. 원래는 가끔씩 갔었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어제도 갔다 왔고 그저께도 갔다 오고 계속 가고 있는데 이거 오 일 연장 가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제가 그거 하고 싶을까요? 산에 가서 그 집 좋은 집 놔두고 좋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매트리스가 삼백만 원이라 그러잖아요. 푹신푹신하더라고요. 몸이 난지 내가 매트리스인지.
근데 이렇게 누워있으면 참 좋은데 메트로폰 그거 하나 사니까 이거 뭐 십만 원짜리인가 베개도 하나 주더라고. 누워있으면 진짜 푹신하게 막 또 뭐 갖고 산지 십 년 됐으니까 <laughs> 아주 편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건 제가 명상하기 때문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자, 그래서 근데 밤마다 제가 나가요. 두 시 전에 백팔 배 딱 하고 뭐 유튜브 방송일 때 방송하고 나가요. 나가서 거기 가서 더듬더듬해서 펼치고 거기서 명상을 한 시간 하고 또 누워있다가 잠 오면 한 시간 잤다가 또 일어나서 알람 맞춰놓고 또 명상하고 이걸 반복해요. 이거 하기 싫어요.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 매트리스가 잠이 안 와요. 이게 한 사, 오 개월 지나다 보니까 백 일 지나다 보니까 희한하게 백 일을 딱 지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 자면 잠이 안 와요. 제가 또 하나의 이거 무의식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저는 이제 이게 좀 겁나요, 사실. 집에 안 살까봐. 아, 진짜 겁나요. 이제는 제가 이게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명상을 많이 하고 이렇게 바꾸는 업식들을 계속 바꿀 수 있는 습관들의 능력이 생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술 드시든가 담배 피든가 뭐 말하는 거 이런 거 잠시만 한 백 일만 삼십삼 개월만 하면 여러분이 통째로 바뀌어버려요. 저는 뭘 하나 생각하면 그냥 그대로 그게 생각만 하고 하는 순간 그게 그냥 몸에 업이 만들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규랑님 같은 경우, 지금 부산에서 오신 규랑님 같은 경우도 그런데 지금 하기 싫을 때 그걸 해야 돼요. 특히나 시간 지키고 하는 것들 더 힘들죠. 자, 백팔 배를 언제, 언제 하면 좋, 아침에 하면 좋습니까? 저녁에 하면 좋습니까? 편하게 하세요. 그런데 채환님 어떤 게 좋아요? 사실 정해진 시간에 하면 제일 좋아요. 근데 정해진 시간 하기 싫으면 다양하게 하세요. 근데 최상책은 정해진 시간에 하면 좋아요. 그래도 이틀에 한 번 할까요? 아니면 삼 일에 한 번 할까요? 너무 힘든데요. 그러면 병상에서는 하지 말까요? 알아서 하시고, 그거는. 병상에서는 무릎만 꿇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 하시는데 안 하는 게 좋을까요? 하는 게 좋을까요? 삼 일에 한 번이든. 하는 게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할 밖에 매일 하는 게 좋을까요? 이틀에 한 번 하는 게 좋을까요? 매일 하는 밖에 같은 시간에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럴까요? 그렇다라는 거예요. 내 업식이 그때 같은 시간에 하는 습관을 만드는 게 그게 당신의 그 지금 있는 무의식을 팍 틀어놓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할 수 있습니까? 희망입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채환의 귓전 명상을 시청하는 방법, 아래 버튼 누르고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 귓전 명상을 구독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에요. 이 꼬리 올리세요. <laughs>